안녕하세요. 고요한 밤, 당신의 마음을 위로하는 빛의 목소리입니다. 오늘 우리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조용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의 작은 손길이 지금 어둠 속에서 홀로 신음하는 또 다른 영혼에게는 따뜻한 빛이 되고 간절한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선한 나눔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 널리 퍼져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당신을 사랑하고 지켜주겠다 약속했던 그 사람 곁에서 매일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기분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당신은 결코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당신은 자기 자신만을 사랑하는 사람, 바로 나르시시스트와 결혼했을지도 모릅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는 아내를 통제합니다. 그는 아내를 보호하지 않습니다. 그는 아내를 교묘하게 조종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당신에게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혼을 결코 감옥으로 설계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은 다른 누군가를 온전하게 지켜주기 위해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도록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진짜 사랑의 방식대로 사랑하지 않습니다. 대가 없이, 조건 없이, 그리고 섬기는 마음으로 주는 그런 사랑 말입니다. 대신 그는 사랑을 무기처럼 사용합니다. 아내를 세워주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고 통제하기 위해서입니다. 결혼 초기 그의 애정 공세는 마치 감당할 수 없는 폭풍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황홀하기까지 했을 겁니다. 그는 아내에게 끊임없이 칭찬과 관심, 그리고 선물을 쏟아붓습니다. 아내는 마침내 자신의 가치를 진정으로 알아주는 사람을 만났다고 믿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가 아직 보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의 사랑에는 보이지 않는 끈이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끈은 그녀를 지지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녀를 올가매고 순종적으로 만들고 그녀의 정체성을 오직 자신의 인정에만 매달리게 하려는 덫입니다.
그녀가 더 이상 자신의 이미지나 필요를 채워주지 않는 순간 그 뜨거웠던 사랑은 차갑고 냉담하게 변하거나 심지어 잔인해지기까지 합니다. 사랑은 관계가 아니라 철저한 연기가 되어버립니다. 아내는 이제 사랑을 얻기 위해 무언가를 해야만 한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만약 그녀가 그의 권위에 도전하거나 그의 선택에 의문을 제기하거나 혹은 그저 자신만의 필요를 이야기하기만 해도 그는 애정을 거두어들입니다. 침묵으로 벌을 주거나 수동적 공격성이 담긴 말을 던지거나 노골적인 분노를 터뜨립니다. 아내는 그를 기쁘게 하는 것만이 집안의 평화를 지키는 유일한 길임을 빠르게 깨닫게 됩니다. 그가 한때 베풀었던 따뜻함은 이제 교묘한 조종의 도구가 됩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아내를 한껏 칭찬하다가도 문이 닫힌 둘만의 공간에서는 사소한 것까지 비난하고 깎아내립니다. 이러한 일관성 없는 태도는 아내의 감정을 끊임없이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무엇이 그의 심기를 건드릴지 예측할 수 없기에 그녀는 항상 불안에 떱니다. 이런 형태의 정서적 학대가 더욱 혼란스러운 이유는 그것이 종종 사랑의 가면을 쓰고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다 당신을 위해서 하는 말이야. 혹은 정말 날 사랑한다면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을 거야. 그는 자신의 통제력을 걱정이라는 그럴듯한 포장지로 감쌉니다. 아내는 결혼 서약을 존중하고 자신의 신앙을 지키고 싶은 마음에 한때 누렸던 조화로운 관계를 회복하려는 희망으로 자신의 필요를 계속해서 희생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그녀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사랑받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오직 남편이 인정하는 모습, 그가 원하는 아내의 모습을 연기할 때만 겨우 용납될 뿐입니다. 그녀의 의견은 묵살되고 그녀의 꿈은 무시당하며 그녀의 목소리는 남편의 지배적인 무게 아래 서서히 사라져갑니다. 그녀가 처음에는 깨닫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결함이 있는 사랑이 아니라 완벽한 위조품이라는 사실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강요하거나 조종하지 않습니다. 잘못을 일일이 계산하거나 벌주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사랑을 일종의 화폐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환율은 오직 그 자신만이 결정합니다. 그는 자신은 어떤 충성도 보이지 않으면서 아내에게는 절대적인 충성을 요구합니다. 자신은 전혀 이해하려 하지 않으면서 아내에게는 무한한 이해를 기대합니다. 그는 사랑을 철저히 자신의 이익에 기반한 거래적인 관계로 왜곡시킵니다. 결국 아내의 영혼은 서서히 고갈되어 갑니다. 그녀의 정신은 짓밟히고 자신감은 사라집니다. 그녀는 여전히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려 애쓸지도 모릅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면, 더 오래 기도하면, 더 온전히 순종하면 그가 예전처럼 다시 자신을 사랑해줄 것이라고 믿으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반드시 깨달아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그의 사랑은 처음부터 진짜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미끼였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사랑은 선물이 아니라 도구입니다. 선물은 대가 없이 주어져야 하는 것이지 잔인한 개임의 상품처럼 매달려 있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치유는 그녀가 자신은 그 누구의 감정의 끈에 매달린 꼭두각시가 되도록 창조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그녀를 조종당하거나 이용당하도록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그녀는 지극히 높으신 왕의 딸이며 부서뜨리는 사랑이 아닌 세워주는 진짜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한때 굳게 믿었던 환상에서 걸어 나오는 것이 마치 배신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야말로 진리 안에서 걷는 첫걸음입니다. 고통을 통해 얻어야만 하는 사랑은 결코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친밀함으로 위장한 속박일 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그 속박의 노예가 되라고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아내의 행동뿐만 아니라 그녀의 자아 자체를 지배하려 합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비판이나 제안으로 시작됐던 것들이 곧 그녀의 정체성을 무너뜨리기 위한 전략적인 공격으로 변모합니다. 그는 아내가 감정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도 자신에게 의존하기를 원합니다. 아내의 자신감은 그의 자존심의 위협이 되기 때문에 그는 그것을 서서히 갉아먹습니다. 마침내 아내가 자신의 가치, 심지어 자신의 정신까지 의심하게 될 때까지 말입니다.
이 정체성의 파괴는 항상 고함이나 노골적인 적대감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교묘하고 지속적인 무시와 폄하가 가장 큰 상처를 남깁니다. 아내는 이런 말을 자주 듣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너무 예민해. 항상 과민 반응이야 또는 당신이 잘못 기억하고 있는 거야. 이것은 단순히 잔인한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심리전의 도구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스라이팅입니다. 그는 아내가 자신의 현실인지 능력마저 의심하도록 길들입니다. 아내는 점차 내가 문제인가? 내가 너무 비이성적인가? 내가 부족한 건가? 라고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녀가 자신의 판단을 의심하기 시작하는 순간 그는 그녀의 결정, 생각, 감정에 대한 완전한 통제권을 얻게 됩니다. 특히 아내의 희생과 인내를 미덕으로 여겨온 우리 문화권에서는 이러한 남편의 태도가 더욱 혼란스럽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아내는 가정을 지키기 위해, 남편을 세워주기 위해 마땅히 감내해야 할 몫이라고 스스로를 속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동반자 관계는 한 사람의 희생 위에 세워지지 않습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아내의 개성을 경쟁 상대로 여깁니다. 그녀가 자신만의 목소리를 내면 위협을 느끼고 그녀가 자신과 상관없이 성공하면 자신이 불필요한 존재가 된 것처럼 느낍니다. 그래서 그는 그녀의 강점을 축하해주기는커녕 그것들을 지워버리려고 애씁니다. 그는 아내의 직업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거나 그녀의 친구들이 나쁜 영향을 준다고 하거나 그녀의 가족이 우리 사이를 반대한다고 말하며 그녀를 고립시킵니다. 그는 사람들로부터뿐만 아니라 그녀 자신으로부터 그녀를 떼어놓습니다. 한때 자유롭게 웃고 목표를 가졌으며 자신의 모습에 자신감을 느꼈던 여성은 이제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이 누구인지 의아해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결혼의 모습이 결코 아닙니다. 진정으로 경건한 남편은 아내를 하나님 나라의 공동 상속자로서 소중히 여기고 양육하며 존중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그는 아내를 무너뜨리는 자가 아니라 일으켜 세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정반대로 행동합니다. 그는 아내의 안녕을 희생시켜 자신을 높입니다. 그는 배우자가 아닌 하인을 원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한 여성이 관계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지닌 하나님의 형상 그 자체를 침해하는 행위입니다. 이러한 관계가 지속될수록 상처는 깊어집니다. 아내는 감정적으로 고통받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소명과 목적의식마저 희미해집니다. 평화를 지키기 위해 꿈을 포기하고 재능을 묻어두고 목소리를 억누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학대에 대한 침묵과 굴복으로 얻어지는 평화는 진짜 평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위장된 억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딸들이 다른 누군가를 위대하게 보이게 하려고 스스로 작아지도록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진정한 치유는 그녀가 자신이 누구이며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를 기억할 때 시작됩니다. 그녀는 상처 입은 한 남자가 만들어낸 거짓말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사랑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리로 정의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중요합니다. 그녀의 꿈은 중요합니다. 그녀의 가치는 협상의 대상이 아닙니다. 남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녀 안에 창조하신 것을 지울 권리는 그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사랑으로 이끌지 않습니다. 그는 걱정으로 위장한 통제력으로 이끌 뿐입니다. 그는 안전을 제공하는 대신 두려움을 심고 신뢰를 쌓는 대신 죄책감과 의무감을 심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철저한 전략입니다. 아내는 자신의 집에서조차 마음 편히 쉴 수 없습니다. 언제 또 남편의 심기를 건드릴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은 관계의 저변에 항상 흐르는 차가운 강물과 같습니다. 그는 아내의 필요, 감정, 생각마저 억누르도록 길들입니다. 그를 불쾌하게 만든 원인이 아내에게 없더라도 그의 불쾌함은 오롯이 아내가 해결해야 할 문제가 되어버립니다. 죄책감은 그의 또 다른 강력한 무기입니다. 아내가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려 하면 이기적이라고 비난하고 경계를 설정하면 사랑이 없다고 몰아세웁니다. 심지어 아내의 신앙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순종이나 희생적인 사랑에 대한 성경 구절을 인용하며 자신의 통제를 정당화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언어로 학대를 포장하기 때문에 특히 더 파괴적입니다.
아내는 좋은 아내가 되는 것이 부당한 대우를 견디는 것이라고 믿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삶의 경계가 흐려지고 그녀는 이것이 자신의 기독교적 의무라고 믿으며 남편의 비위를 맞추는 굴레에 갇히게 됩니다. 더욱 교묘한 것은 나르시시스트가 종종 자신을 피해자로 둔갑시킨다는 점입니다. 그는 밖에서는 자신이 오해받고 인정받지 못하며 부당한 대우를 받는 희생자인 척합니다. 심지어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얼마나 노력하는지, 아내가 얼마나 만족할 줄 모르는지에 대해 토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문이 닫힌 집 안에서는 아내가 자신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사랑과 친절을 거두어들입니다. 이 모든 통제의 패턴은 학대처럼 보이지 않을 때가 많기 때문에 알아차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감정과 행동에 대해 책임감을 느끼기 시작하고 더 나은 아내가 되려고 애쓰지만 나르시시스트를 만족시킬 수 있는 노력의 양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의 목표는 연결이 아니라 지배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 여성의 영혼이 서서히 죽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감정적으로 소진되고 영적으로 혼란스러우며 정신적으로 고갈됩니다. 그녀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왜 사랑이 이토록 고통스러운지, 이것이 정말 자신이 마땅히 겪어야 할 삶인지 의문을 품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혼이 두려움과 죄책감의 감옥이 되기를 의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유롭게 합니다. 존중하고 양육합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의 통제는 이기심과 조종 위에 세워진 위조된 사랑일 뿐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그 조종의 실체를 직시하고 자신의 가치가 남편의 인정이 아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신의 정체성에 근거한다는 것을 기억할 때 시작됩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결코 진정으로 책임지지 않습니다. 관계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든 그것이 갈등이든 정서적 거리감이든 명백한 학대이든 그는 교묘하게 그 책임을 아내에게 떠넘길 방법을 찾아냅니다. 그는 부인, 회피, 조종의 대가가 되어 책임을 피해갑니다. 이로 인해 아내는 끊임없는 혼란, 죄책감, 자기 의심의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모든 문제가 그녀의 탓이 됩니다. 그가 명백히 잘못했을 때조차 그는 상황을 뒤틀어 자신을 피해자로, 아내를 가해자로 만듭니다.
그는 아내가 분명히 기억하는 자신의 말과 행동조차 정면으로 부인합니다. 아내가 상상력이 풍부하다거나 너무 감정적이라거나 자신의 의도를 오해했다고 비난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현실 왜곡은 그녀를 지치게 만듭니다. 그녀는 자신의 기억과 직감, 심지어 정신까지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이 자기 의심이야말로 나르시시스트가 정확히 원하는 것입니다. 아내가 스스로를 확신하지 못하는 한 그녀는 그에게 맞서거나 책임을 묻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는 투사라는 방어기제를 사용합니다. 자신이 통제력이 강하면서 아내에게 너무 요구가 많다고 비난합니다. 자신이 감정적으로 냉담하면서 아내가 차갑고 무정하다고 말합니다. 자신에게 있는 결점을 무엇이든 아내에게 뒤집어 씌워 이야기의 주도권을 잡습니다. 이로 인해 아내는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느라 진을 빼게 되고 문제의 근원인 그의 책임 회피를 보지 못하게 됩니다. 더욱 사악한 것은 나르시시스트가 다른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능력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그는 종종 차분하고 이성적이며 심지어 관대하게 보입니다. 교회에서 봉사하고 직장에서 성공하며 가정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공적인 이미지는 가면일 뿐입니다. 문이 닫힌 곳에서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입니다. 만약 아내가 그의 실체를 폭로하려 하면 그는 아내를 불안정하고 비판적이며 용서할 줄 모르는 사람으로 낙인 찍습니다. 그는 자신을 합리적인 사람으로, 아내를 문제 있는 사람으로 포장합니다. 이것은 아내를 고립시킬 뿐만 아니라 그녀의 무력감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는 결혼을 이렇게 설계하지 않으셨습니다. 경건한 관계 안에서 두 사람은 모두 겸손과 회개, 상호 존중으로 부름받았습니다. 한 사람이 책임을 회피하고 계속해서 다른 사람을 비난할 때 그것은 정서적으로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파괴적인 독성 관계를 만듭니다. 아내는 미친 것이 아닙니다. 너무 예민한 것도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상처 주는 것보다 권력을 잃는 것을 더 두려워하는 남자에 의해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치유는 그의 왜곡된 현실이 진실이 아님을 깨달을 때 시작됩니다. 그녀는 그의 죄에 대한 책임이 없습니다. 그의 교만의 무게를 짊어질 책임도 없습니다. 진리가 당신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그 어떤 여성도 다른 누군가의 부인과 책임 회피의 짐 아래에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아내의 성장에 영감을 받지 않습니다. 그는 그것의 위협을 느낍니다. 건강한 파트너라면 아내의 성공을 축하하고 자신감을 응원하며 그녀의 목적을 추구하는 것을 지지할 것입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는 깊은 불안감과 분노를 느낍니다. 그녀의 강함이 그의 약함을 드러내고 그녀의 독립이 그의 통제력에 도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녀의 빛을 환영하는 대신 그 빛을 꺼뜨려야 할 필요성을 느낍니다. 그래서 그는 그녀가 성장하도록 격려하는 대신 교묘하게 때로는 노골적으로 그녀를 억누르려 합니다. 처음에는 걱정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정말 그 일을 하고 싶어. 당신에게 너무 벅찰지도 몰라. 혹은 요즘 너무 바쁜 거 아니야? 가족은 어떡하고. 표면적으로는 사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밑에는 경고가 숨어 있습니다. 너무 성장하지 마. 나 없이는 성공하지 마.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가지 마. 이러한 말들은 그녀가 꿈을 추구하는 것을 단념시킵니다. 그녀는 더 나은 삶을 원하는 것이 이기적인 것은 아닌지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집안에 깨지기 쉬운 평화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를 축소시킵니다. 이 역학 관계는 단지 감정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정체성 안에서 걷는 여성은 권력에 기생하는 남자에게 위험한 존재가 됩니다. 그녀의 명료함이 그의 혼란을 깨뜨리고 그녀의 자유가 그의 속박에 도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자신을 하나님의 눈으로, 즉 선택받고 사랑받으며 가치 있는 존재로 보기 시작할 때 그녀는 그가 수년간 주입해온 거짓말에 저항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때 그의 행동은 종종 더욱 격렬해집니다. 그는 그녀를 다시 자신의 자아를 섬기는 역할로 끌어들이기 위해 무엇이든 할 것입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진정한 힘은 영원히 억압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목적의 맛을 본 여성은 결국 더 많은 것을 갈망하게 될 것입니다. 잠시 침묵할 수도 있고 평화를 만들려 노력할 수도 있습니다. 죄책감과 혼란 속에서 씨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깊은 내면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자신이 다른 누군가를 위대하게 보이게 하려고 작게 살도록 창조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녀의 목소리, 그녀의 꿈, 그녀의 소명은 모두 중요합니다. 이 영적인 각성은 고통스럽지만 거룩한 과정입니다. 억압 위에 세워진 평화는 진정한 평화가 아니라 속박이라는 것을 배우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결혼을 새장으로 설계하지 않으셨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성장하고 번성하며 서로에게 그분의 사랑을 비추는 언약으로 설계하셨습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아마 결코 그녀의 성장에 박수를 보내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녀가 성장을 멈춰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사실 그녀의 성장이 바로 그녀를 자유롭게 할 유일한 길일지도 모릅니다. 한 여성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모습으로 일어설 때 그녀는 한때 자신을 묶었던 통제의 사슬을 끊고 마침내 자신이 살도록 예정되었던 진리와 힘, 그리고 자유의 삶으로 걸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감옥에서 고통받는 당신의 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남편의 거짓된 현실이 아닌 당신의 변치 않는 진리 위에 굳건히 서게 하소서. 잃어버렸던 자신의 목소리를 되찾고 짓밟혔던 꿈을 다시 일으키며 당신께서 주신 존귀한 정체성을 회복하게 하소서. 그들에게 진실을 분별할 지혜와 경계를 설정할 용기와 치유의 여정을 걸어갈 힘을 부어주소서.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사랑받고 있으며 당신의 고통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존귀한 하나님의 딸입니다. 그 어떤 어둠도 당신 안에 있는 빛을